김장철이 지나고 있네요. 직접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저처럼 친정이나 시댁에서 받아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는 이번 김장 사건으로 인해 시댁과 연을 끊게 되었답니다. 정확히는 시어머니와 대판 싸우고 연을 끊게 된 건데요. 제 얘기를 들으면 모두가 놀라서 황당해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심했다는 분도 있어서 다른 분들 의견은 어떤지 궁금해 여기에 글을 한번 올려봅니다. 저는 결혼한 지 6년 정도 된 30대 평범한 여자입니다. 이제 5살인 어린 딸도 있고요. 남편은 결혼하자마자 해외 장기 출장에 가게 되어서 신혼이랄 것도 없었어요. 그러다가 잠깐 휴가차 한국에 들렀을 때 어떻게 하다 보니 아이가 생겼고 다시 해외 본사로 들어간 남편 때문에 저 혼자 아이 낳아 3살 때까지 씩씩하게 키웠어요. 그러다가 제가 좋은 기회로 전 직장에 다시 재취직할 수 있게 되었고 아이를 어린이집에 맡기게 되면서 등하원 도움을 위해 누군가의 손길이 필요해졌습니다. 그때 제 사정을 아시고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합가하면서 남편 해외 업무 끝날 때까지 저희 집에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도움 주신다니 감사했고 그러시라 했습니다. 엄청 상냥하시고 잘해주시는 시어머니 타입은 아니었지만 그렇게 아기가 있는 말씀을 하신 적도 없고 저에게 뭐 따로 스트레스 주신 적도 딱히 없어서 트러블이 없는 사이였거든요. 주중에 저희 집에 계시고 금요일에 차로 30분 거리 시댁으로 내려가셔서 주말 동안 쉬신 다음 일요일 밤에 저희 집에 올라오시는 걸로 했고 월 150만 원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작은 방 하나를 부랴부랴 치워서 시어머니 모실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루아침에 합가를 하게 된 저희는 처음 일주일 정도는 좋았어요. 어머님도 손녀딸 실컷 보실 수 있게 되니 너무 좋다 하시며 내내 웃으셨죠. 제가 이른 출근으로 먼저 나가게 되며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어머님과 합의를 봤죠. 어머님, 제가 집에 내내 있으면 모르겠는데 출퇴근하느라 너무 바쁠 것 같아요. 아침은 어머님이 좀 차려서 아이 먹여주시고 어머님도 챙겨 드세요. 저녁은 제가 퇴근하고 나서 차릴게요. 됐다. 저녁까지 내가 차리마. 내가 다른 사람이 요리한 건 잘 못 먹어서. 아, 그러시겠어요? 힘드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제가 하거나 아님 배달시키든 반찬을 사든 하면 되니까요. 어머님, 여기 카드도 드릴게요. 아이 어린이집 가면 이걸로 커피도 사드시고 장도 보시고 필요한 거 사세요.
그렇게 어머님과의 동거가 시작되었어요. 문제는 음식이었습니다. 사실 어머님 요리 솜씨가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걸 처음 인사 갔을 때부터 알긴 알았습니다. 저 남편 집에 인사드리러 간 날 어머님이 저 온다고 한상 가득 요리를 차려주셨는데 진짜 어르신께 죄송하긴 하지만 너무 맛이 없더라고요. 모든 것들이. 양념갈비는 너무 짜서 입을 댈 수가 없었고 무쌈말이에 설탕을 얼마나 치셨는지 무슨 사탕 먹는 것만큼 달더라고요. 백김치도 하셔서 내놓으셨는데 그냥 무맛이었어요. 소금을 아예 안 치신 건지 전혀 짜지 않았고 그래서 그런지 쉰내도 났습니다. 색깔도 약간 분홍색처럼 변한 게 상한 것 같기도 했고요. 저만 이상하게 느낀 것이 아니라 시아버지랑 남편도 짜증을 내며 오늘 같은 날에는 좀 음식을 시키든가 아님 밖에서 외식을 해야 하지 않겠냐고 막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곧 죽어도 본인께서 요리를 하시겠다고 고집을 부리셨답니다. 원래 요리 너무 못하셔서 남편은 중학교 때부터 밖에서 밥 먹고 들어오고 그랬다네요. 저까지 맛없는 티를 내면 시어머니가 너무 상처받으실까봐 그냥 맛있다고 하며 억지로 먹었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시며 제 앞으로 온갖 반찬을 다 밀어주시더라고요. 그날 그냥 꾸역꾸역 먹고 집에 오는 길에 다 토했습니다. 3번 토하고 약국에 기어가 소화제도 사 먹고 겨우 진정되었네요. 아무튼 그런 기억이 있었고 그 후로 시댁에 갔을 때도 그냥 시켜 먹거나 외식했습니다. 아님 제가 할 때도 있었고요. 시어머니가 요리하시는 걸 무엇보다 시부와 남편이 원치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포기할 만도 하신데 본인 요리에 엄청 자부심 가져 하시더라고요. 그냥 간만 안 맞으면 모르겠는데 요리에 신박한 재료들을 자꾸 섞어내십니다. 그래서 좀 비위가 상하는 것 같아요. 멸치볶음에 뭘 넣어봤자 견과류나 편마늘 정도 넣지 않나요? 무화과까진 봤습니다. 그런데 저희 시어머니는 멸치볶음에 굴을 넣습니다. 그래서 멸치는 흐느적거리고 굴은 처음부터 멸치랑 같이 볶아내서 다 찢어지고 비린내도 나고 영 이상한데 어머님은 단백질과 칼슘 섭취하기에 최고라며 본인만 아무렇지 않게 드시더군요. 그리고 보쌈이라고 만들어내셨는데 뭐가 또 이상해요. 비린내 잡는다고 넣는 게 한약재나 마늘, 정종 같은 거 넣잖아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포도주스에 재워서 끓이셨더라고요. 보쌈이 새까맣더라고요. 달큰한 냄새가 너무 지독하고 먹었더니 이상해서 두 점 간신히 먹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시어머니는 본인만의 요리 철학이 너무 강하셨고 다른 사람 말을 듣지 않으시는 외골수 기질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신기한 게 다른 면에서는 괜찮으셨거든요.
그래서 예물 예단할 때도 간섭도 안 하셨고 저희 신혼집 구할 때도 입 한 번 안 대셨어요. 남편이 말하기를 시어머니가 시할머니께 시집살이를 그렇게 당하셨대요. 요리를 너무 못해서 그분께 10년을 갈굼 당하셨답니다. 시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야 평안을 되찾으셨다며. 그게 트라우마로 작용했는지는 몰라도 요리에 대한 강한 집착을 보이셨다고. 아무튼 그런 시어머니였던 터라 사실 모시는데 걱정이 안 될 수는 없었습니다. 저 혼자 먹으면 모르겠는데 3살짜리 딸이 있잖아요. 그래도 어머님이 해주시는 음식은 아침에만 먹을 테고 점심은 어린이집, 저녁은 제가 해주는 거니까 별 문제 없을 줄 알았습니다. 게다가 아기고 아침이잖아요. 죽이나 간단하게 김에 싸서 밥 주고 그 정도 해주실 줄 알았거든요. 제가 그렇게 부탁드리기도 했고요. 아침 절대 거하게 먹이지 마시라고요. 어차피 어린이집 가자마자 또 아침 간식 먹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손녀에게 아침으로 무언가를 제대로 해 먹여야겠다는 부담감이 있으신지 아침부터 아이에게 수제 떡갈비를 구워주시거나 생선을 굽고 볶음밥을 해주시고 아무튼 좀 헤비하게 해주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어머님이 아침 요리 준비하실 때 집에서 나가게 되니까 그 과정을 모두 보게 되는데 딱 봐도 아이가 안 먹을 것 같은 좀 기름진 것들이 많았어요. 얼핏 제가 간을 보니 너무 짜고 어떤 건 너무 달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돌려 돌려 말했습니다. 어머님, 아침부터 이렇게 많이 안 차려주셔도 돼요. 간 센 것도 안 먹고요. 세은이 아침에 세 숟갈도 거의 안 먹고요. 어린이집에서 많이 먹는데요. 그러냐? 알겠다. 알아서 잘 먹일게. 하시며 저를 서둘러 내보내시곤 했죠. 불안한 마음이 있긴 하지만 설마 할머니인데 아이에게 해댈 행동을 하실까 하셔서 그냥 출근했습니다. 그런데 어린이집 선생님께서 어느 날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세은이 어머님, 요즘 세은이가 아침마다 토를 해요. 그런데 내용물을 보면 하나도 소화가 안 되어 있더라고요. 세은이 아침에 밥을 좀 많이 먹나요? 아, 저희 시어머니가 아침을 먹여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까지는 정확히 다 못 보고 나와요. 많이 토하나요? 네, 정확히 세은이 할머님이 등하원 해주시는 날부터 아침에 토했네요. 세은이 차라리 아침 안 먹고 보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희가 간식 잘 해먹일게요. 그리고 세은이 하는 말 들어보니까 좀 조심스럽긴 한데 할머니가 해주는 밥 먹기 싫다는 식으로 더듬더듬 말하더라고요. 맛이 없다고요. 어머, 정말요? 아, 걱정이네요. 일단 아침에 안 먹이고 보내볼게요.
저는 너무 놀라서 바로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죠. 아이 선생님한테 이런 전화가 왔다고. 그랬더니 불같이 화를 내시며 이러시더라고요. 그럼 내가 뭐 못 먹을 거라도 억지로 먹였다는 거냐? 아니요, 그게 아니라 세연이 그냥 죽 같은 거나 조금 주시거나 아예 안 주셔도 되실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어머님 아침마다 죽하기 힘드시니까 이제 제가 저녁에 만들어 놓고 소분해서 냉장고에 둘게요. 아침에 그거 그냥 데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나 왜 올라오라고 했니? 이래라 저래라 갑질하며 시키려고 올라오라고 한 거야? 네? 어머님 갑질이라뇨. 저는 세은이가 계속 토한다길래. 그러니까 내가 해준 음식이 맛이 없어서 우리 손녀까지도 토할 정도라는 거 아니야? 어머님, 제가 언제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어머님 진짜 갑자기 왜 이러세요? 나 기분 나빠서 못 해먹겠다. 내려가마. 그렇게 전화를 끄는 시어머니였고 저는 솔직히 설마 정말 바로 내려가실 거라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조금 뒤인 3시 반이 아이 하원이고 저는 6시 반에 퇴근인데요. 그런데 4시쯤 어린이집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왜 아이를 안 데려가냐는 원장 선생님 말씀이셨죠. 제가 시어머니께 전화드리니 안 받으시더라고요. 그제야 부랴부랴 회사에 조퇴계를 내고 눈물바람으로 뛰쳐나와 아이 어린이집에 갔습니다. 정말 열받더라고요. 시어머니는 계속 전화 안 받고요. 이 사실을 해외에 있는 남편에게도 전화 걸어 전부 알렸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흥분하면서 하는 말이, 아, 이제 좀 고치신 줄 알았는데 엄마는 맛없다는 말이 발작 버튼이나 마찬가지야. 맛없다고 하면 엄청 난리치면서 끝까지 먹어보라고 그래. 내가 엄마 그런 것 때문에 식이장애까지 왔었거든. 엄마가 해준 음식 끝까지 안 먹으면 억지로 막 먹이셔서 나도 초등학생 때 많이 토했어. 아빠가 난리치고 이혼하자 그래서 겨우 성격 고치신 줄 알았는데 정황 들어보니 확실하진 않지만 나한테 하듯이 우리 세은이한테도 그랬나 보네. 미안해 여보. 나는 엄마가 또 그러실 줄은 생각도 못했어. 미리 말 못해서 미안해. 남편 말을 듣고 저는 너무 충격받았고 아직 말을 잘 못하는 딸아이에게 물어보니 할머니 싫어. 맛 없어. 너무 짜. 싫어. 이러더라고요. 그대로 친정엄마한테 전화해서 엉엉 울면서 모든 사실을 밝혔고 친정엄마가 하던 일 다 제치고 저희 집에 올라오셨습니다. 제 딸 끌어안고 저희 친정엄마가 말씀하시길, 요 조막만한 애가 먹기 싫다고 할 정도인데 가슴이 미어진다 미어져. 도우미 구하기 힘들지. 엄마가 봐줄게. 걱정하지 마. 엄마, 나 너무 열받아. 시어머니랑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아. 그렇게 본인 기분 나쁘다고 무책임하게 잠적해버린 시모에게 엄청 분노했습니다. 시어머니도 연락 안 하시더라고요. 그렇다고 사과도 안 하셨습니다. 시아버지만 미안하다고 멋쩍게 말씀하실 뿐이었죠. 더 웃긴 게 제가 선금으로 150만 원 드렸거든요. 고작 4일 도와주셨으니 저 같으면 되돌려 줄만한데 어머님은 그 돈도 꿀꺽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시어머니랑 연락하지 않고 지내길 2년이었어요. 남편이 해외 본사에서 하던 일이 모두 마무리되어 완전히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몇 년 만에 한국에 아예 들어온 남편이라 연락 끊긴 시어머니도 남편에게 연락하며 보고 싶다 말씀하셨다더군요. 남편은 아직 와이프가 어머님한테 감정이 있어서 보고 싶지 않을 거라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그제야 시어머니가 저한테 전화로 막 우시며 그때 일은 미안하다고 사과하시더라고요. 저희 아이가 맛없다고 해서 오기가 생긴 건 맞지만 억지로 먹인 건 절대 아니라고, 그래봤자 서너 숟가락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셨고 그건 아들도 걸고 맹세한다며 말도 없이 내려온 건 정말 잘못했다고 하시는데 솔직히 어른이 그렇게 사과를 하시니 저도 마음이 안 좋았고 시간도 많이 지났다고 생각해서 명절 정도는 잠깐씩 보며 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남편이 한국 오고 한 달 뒤에 시댁으로 갔는데 2년 전 일이라 그런지 아이는 할머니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 울고불고 할까봐 걱정이었거든요. 정말 억지로 먹였다면 할머니를 기억하고 싫어할 텐데 그건 아닌 것 같았으니까요. 그렇게 남편 대동에 오랜만에 만남을 가졌지만 많이 어색했고 시어머니는 그때 일이 저에게 많이 미안하긴 하셨는지 연신 저자세시더라고요. 뭐 그냥 풀었죠. 그 이후로 시댁과 몇 번 만남을 가졌고 그때마다 식당에 갔는데요. 저희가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시어머니가 이러시더라고요. 내가 해준 음식도 좀 이렇게 좀 먹어봐. 그 말에 남편이 코웃음을 치며 엄마 음식이랑 식당 음식이랑 어떻게 비교를 해. 엄마는 그냥 요리책에 나오는 그대로만 해도 잘하실 것 같아. 왜 자꾸 엄마만의 레시피를 만들어서 자체 개발을 하는 거야. 엄마는 그게 문제야. 뭐 나 먹으라고 그렇게 만들었겠니? 아, 그러고 보니 장모님 음식이 그렇게 맛있는데. 얼마 전에 보쌈 해주셨거든. 진짜 극락의 맛이었어. 살코기는 얼마나 부드러운지 입에 넣자마자 아주 녹아. 겉절이도 아주 기가 막히셔. 그날 얼마나 과식을 했던지. 그런데 속이 하나도 안 부대끼더라고. 신기했어.
남편이 눈치도 없게 저희 엄마 요리 솜씨를 칭찬했고 그 말에 제법 말 잘하는 5살 딸도 한마디 덧붙이며 외할머니 밥 맛있어. 외할머니 밥만 매일 먹었으면 좋겠어. 이러더라고요. 시아버지는 사부인께서 그렇게 음식을 잘 하시냐며 사돈 너무 부럽다고 농담인 듯 진담인 듯 우스갯소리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시어머니의 자격지심에 불씨를 당긴 건지 시어머니가 갑자기 급발진하시며 왜 그렇게 말하냐며 화를 내시더라고요. 그 덕분에 분위기가 엄청 안 좋아진 채로 해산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 이후로도 몇 번 만남을 가졌는데 시어머니가 먼저 저희 엄마 요리가 그렇게 맛있냐며 뭘 제일 잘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희 딸이 그때 끼어들며 말하길 외할머니 하얀 김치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요. 하얀 김치? 그게 뭐야? 백김치? 네, 엄마가 우리 세은이 백김치를 2년 동안 담가주셨거든요. 저희 김치도 친정엄마한테 받아먹어요. 엄마, 장모님 파김치 예술이야. 진짜 맛있어. 그 말에 제가 남편 옆구리를 한번 찔렀죠. 저번처럼 또 시어머니 삐질까봐요. 시어머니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하더니 언제 한번 저희 집에 초대를 좀 해달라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맛있는 장모님 김치 본인도 한번 먹어보고 공부 좀 해야겠다며. 뭐 꼭 그것 때문은 아니었지만 시외가 쪽 행사가 있다며 어느 날 저희 집에 갑자기 오시더라고요. 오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김치냉장고부터 좀 열어봐도 되겠냐 하시더니 이것저것 열어보시더라고요. 아니, 뭐가 이렇게 많아? 사부인 손이 엄청 크시네. 얼마 전에 김장하셨잖아요. 저는 못 갔고 저희 오빠네만 가서 도와드렸네요. 그때 깍두기랑 배추김치를 거의 담그셨고 세은이 아빠 파김치 좋아한다고 해서 그것도 따로 담궈주신 거예요. 이건 뭐냐? 그건 고들빼기 김치예요. 제가 입맛 없을 때 밥에 물 말아서 그거랑 먹거든요. 그래, 친정엄마가 요리를 잘하시긴 하나 보다. 시어머니가 쓴 웃음을 지으며 그렇게 냉장고를 닫으시더군요. 그 전날 마침 친정엄마가 주섬주섬 반찬 택배를 보내주셔서 그걸로 상을 차려 시어머니께 대접해드렸어요. 옆에서 남편이랑 저희 딸이 연신 맛있다 맛있다 하면서 먹는데 시어머니가 고가운 눈빛으로 보시더라고요. 그때 질투가 나신 건지 열등감이 폭발했는지 모르겠는데 시어머니가 숟가락을 탁 내려놓으시며 이제 배불러서 안 먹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딱 봐도 기분 상한 게 느껴졌고 저는 어른이 왜 어른답지 못하게 이렇게 음식 얘기만 나오면 예민하게 구나 의아하더라고요. 예전에 시할머니로부터 엄청 시집살이 당한 것까진 알겠는데 그렇다고 해서 왜 자식들한테 화풀이를 하는 건지 이해가 안 갔고요. 시어머니가 갈채비를 하셔서 저도 어정쩡하게 일어나려 하는데 시어머니가 이러시더라고요.
그나저나 우리가 이번에 김치를 안 해서 그러는데 너희 친정엄마 김치 한 통만 좀 받을 수 있을까? 내가 공짜로 가져간다는 건 절대 아니고 돈 줄게. 돈은 안 주셔도 되는데 한 통이면 한 서너 포기 가져가신단 말씀이세요? 응, 그 정도로만 좀 가져갈게. 좀 싸줄래? 아, 내가 지갑을 어디다 뒀더라. 하시며 시어머니가 지갑에서 얼마를 꺼내서 봉투에 넣으시는 게 보였습니다. 제가 말렸지만 시어머니는 굳이 봉투를 제 주머니에 찔러 넣어주시고 김치를 받아가셨어요. 그날 저녁 뒤늦게 봉투가 생각나 열어봤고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하얀 봉투를 열어보니 그 안에 달랑 5,000원이 들어있었거든요. 처음엔 너무 놀라서 사고 회로가 정지되었다가 뒤늦게 웃음이 터져 나왔고 남편에게 보여주니 남편이 기겁을 하며 이게 진짜 5,000원이냐 묻더군요. 어머님이 잘못 넣으신 것 같아. 그렇겠지? 설마 5,000원을. 내가 전화해볼게. 됐어. 이런 거 가지고 전화까지. 제가 말렸지만 남편이 이런 건 똑바로 해야 한다며 자리에서 일어나 바로 시어머니께 전화를 걸더라고요. 엄마, 아니 봉투에 5,000원이 댕강 들어있어. 잘못 넣으신 거지? 남편이 웃으면서 묻는데 전화 속 시어머니의 대답을 듣고 점점 표정이 굳어지는 게 보였습니다. 아, 엄마! 아, 그렇다고 진짜 5,000원을! 이러면서 화를 내며 급히 전화를 끊으려 하는 걸 제가 바로 잡아채 받았습니다. 어머님, 저희 친정엄마 김치값으로 5,000원 내신 게 정말 맞으신 거예요? 그래, 왜 그러니? 어머님, 어떻게 5,000원에 다섯 포기를... 아니, 저희 친정엄마면 어머님 사돈이잖아요. 사돈댁 김치를 가져가시려면 아예 돈을 주지 마시던가요. 달랑 5,000원 주시는 게, 아니 이게 맞아요? 어머님, 김치 시세 아시잖아요. 이건 10분의 1도 안 쳐주신 거잖아요. 아니, 시세대로 달라는 게 아니라 이러실 거면 아예 주질 마셔야죠. 기분 나빠요. 내가 봤을 땐 그냥 5,000원 정도 받으시면 딱 되겠던데 뭘. 아니, 내가 생각했을 때 그 정도라서 그렇게 넣었는데 그럼 뭐 얼마를 넣었어야 했냐? 어머님, 지금 말씀 다 하셨어요? 저희 엄마 김치 가치가 그럼 재료값보다도 못하다는 말씀이세요? 우리 친정엄마 김치가 한 포기에 1,000원이요? 맛있다고 하실 땐 언제고 그렇게 가치를 매기세요 또? 내가 언제 맛있다고 했니? 나 맛있다고 한 적 없어. 잘 생각해봐. 그러고 보니 또 그렇더라고요. 그냥 김치를 많이 하셨다고 했지. 드시면서 맛있다, 김치 잘 됐다 한마디 없으셨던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굳이 가져가시면서 가격도 후려치고 기분 상하게 만들 일은 또 뭐예요?
어머님, 진짜 너무하시네요. 솔직히 잘못 넣으신 줄 알았고 전화도 안 하려고 했는데 막상 얘기 들으니 기분이 너무 상하네요. 누가 어머님 김치 한 포기에 딱 1,000원 정도 쳐줄 맛이라고 하면 어머님 기분 좋으시겠어요? 그래, 기분 나빠. 너 기분 나쁘라고 그렇게 넣었다. 왜? 네? 일부러 넣으셨다고요? 내가 시집살이 당하면서 내가 한 음식 맛없다는 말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는데 이제 하다못해 손녀딸한테까지 그 소리를 들어야 되니 아주 복장 터지더라. 그래, 나도 기분 나빴어. 어머님, 제가 어머님 음식 맛없다고 한 적 단 한 번도 없잖아요. 왜 애꿎은 저희 친정엄마 음식 갖고 그러세요? 어머님 진짜 이상하시네요. 이상해? 너는 잘못 없는 줄 아냐? 너 친정엄마 요리 잘한다는 거 은연중에 자랑하려고 오늘 일부러 안 싸더니 보낸 반찬들로만 나 대접한 거지? 어머님, 제가 설마 그러겠어요? 저 일하느라 바쁘고 요리할 시간도 없었는데 어머님이 갑자기 찾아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있는 반찬 내어드린 건데 제가 일부러 그랬다고요? 그래, 너 하는 짓 보면 딱 그래. 세은이 일로 앙금 남아서 복수한 거지? 너도 한번 똑같이 당해봐. 어머님 지금 하시는 행동 보면 자격지심 있으신 것 같아요. 뭐라고? 제가 한마디 하자 시어머니가 전화기 너머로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며 저에게 화내시더라고요. 그러고 보니 어머님 음식이 딱 그 맛이네요. 어머님 고집이 다 드러나는 맛. 어머님, 저 이제 어머님 안 봅니다. 5,000원 이거 저희 친정엄마는 차마 못 드리겠고 세은이 붕어빵이나 사줄게요. 제가 그렇게 말하고 전화를 끊었고 남편은 제가 연 끊겠다는 말에 놀란 듯 했지만 이내 이해하고 본인이 미안하다고 사과하더라고요. 본인 엄마 본인이 생각해도 이상한 거 아닐까요? 정말 황당하지 않나요? 저는 솔직히 이 정도면 치료를 받으셔야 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예요. 아무튼 그렇게 3주 전에 시어머니랑 대판 싸우고 전화번호 전부 차단했습니다. 이제 다신 보고 싶지 않거든요. 남편도 굳이 찾아가고 싶진 않다면서 시아버지랑만 간간히 연락하는 모양이에요. 시어머니는 이 일로 시아버지랑도 엄청 싸우셨고 황혼 이혼 얘기까지 나오는 모양입니다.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더니 며느리랑 그 친정엄마가 제일 만만한 건지 분노 표출을 왜 제 쪽으로 하는지 이해가 안 가고 너무 열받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이 일을 주변에 말했더니 시어머니가 상처가 많아서 그런 거라며 제가 이해를 해줘야 한다는 분이 계시길래요. 정말 제가 너무한가요?